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혹시 우리 이 길드명은 몰차마트로 계속 가는 겁니까?
아니, 바꾸죠.
아, 아니지요.
왜 그래요?
바뀌지요, 바뀌지요. 왜 너무 허접 같아?
저희 너무 빡 같아 보였죠, 저희가?
<laughs> 아, 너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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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허접 같아가지고.
<laughs> 약한 척 하는 거 좋아.
아니야.
우리 발톱 숨기고 있다 갑자기 1등 하자 그냥. 왜냐면은 여기 다 통제하는데 난 통제 안 하더라. 아이짱이랑 팀이라 하면은 다들 아이고야 이러면서.
뭐야, 내가 모래주머니야? 뭐야? 아니, 뭐야, 왜 털렸어?
아니, 아이짱 여기 다 털렸지요.
안녕.
아니 우리 고급 장비 강화석이랑 나 주려고 다 모아놨는데 털렸대.
이거 내가 봤을 때 이거 오뚝상이거든, 이거?
다 털렸지요.
아까 오뚝상이 우리 집도 와가지고 와치상 집 보호권 왜 안 걸려있냐고 하면서 보호권 안 걸려있는 집 다 턴다고 했었거든.
어?
근데 이게 어느 정도 대회 도중에 풀린 거라서 이게 비싼 것들만 다 털렸다며. 기다려봐, 내가 오뚝상이랑 얘기하고 올게, 그러면.
만화.
아, 오뚝상!
아,
아이짱.
내가 하나 궁금한 게 있어서 여쭤보려고
혹시 조금 뭔가 바꾸실 수 있어요?
어,
왔는데, 오뚝상 혹시 보호권 안 걸린 집 털었는지요?
네, 좀 뭔가 바꿀.
더럽지요?
혹시 호진 집 털었는지요?
호진 씨 집은 턴 적 없지요?
아, 그럼 누가 털었는지 아는지요? 어?
혹시 어디 집인지 보여줄 수 있는지요?
여기 청금석 있는 집.
현금석은 털어온 게 없지요?
누가 털었는지 알아봐 줄 수 있는지요?
길드 들어가면은 제 거 다 드려야 돼요?
아니, 아니죠.
아.
그냥. 아, 이건 뭐.
아이짱, 나는 경찰이 아니지요.
아니, 그러니까 이게 그건가 봐.
잠깐만.
그러면 보호권을
빈총님 왜 왔지?
여기 호진님 거 템 제가 가지고 있어요.
샀나 봐.
예?
어?
제가 가지고 있다고요.
왜요?
제가 저번에도 호진님 거 템 맡아놨었어요.
아!
아, 미쳤다. 아, 비총으로 빨리 닉네임 바꿔요, 비총으로.
갑자기 영웅
아, 호진이가 이제 마크를 그만하려고 주고 갔는데.
와.
헐, 그러면 와차차한테 주실 수 있는지요? 와차차가 원래 다 받기로 해갖고.
호진이 준다고 한 거죠?
아, 맞아요.
호진호진한테 연락해도 바로
그죠?
팀 다
전화도 가능,
<laughs> 의심한다.
줬어요. 다시 보게.
전화 통화도 가능. 아, 뭐야 이거 근데?
아이짱 이거 뭐 다 침 흘리고 가지요.
이거 뭐야? 아니 뭐야?
<laughs>
아니 뭐야, 보호권이잖아 이거!
아이짱도 개운다.
아니 뭐야, 누가 이거 사랑이 고백을 한 줄 알았어.
침 흘리고 가. 아이짱 마이크 안 들리지?
아니 미친 뭐야?
덥지요. <laughs> 능력 있는 여자지요.
아니 미친은 능력 뭐지요? 나는 이거 뭐야? 셜커 박스 좀 주고 오겠지요?
다녀오세요.
가도겠지요?
다녀오세요.
왜 가만히 있지요? 아무데도 가지 말지요. 그렇지? 사람 안돼! 안돼 가지 마!
<laughs> 아, 따라가야지.
아 좋아 좋아.
같이 가지요.
같이 가지요, 같이 가지요. 아 감사합니다.
이것 좀 먹어요. 감사합니다.
선생님 감사합니다.
아니, 혹시 뭐 필요한 거 없으세요?
필요 없으십니까?
그거는 이제 길드원들에 물어보고 <laughs> 말씀을 드려야 될 것 같아요.
아, 말씀해 주세요,
<laughs> 아, 또
<laughs>
진짜로.
그게 그렇게 어허 그렇고.
이게,
이게 마크지. 마크 시즌 1 느낌 납니다, 이거 진짜로.
<clears throat>
저기요, 와차차 마커 시즌1 안 했잖아요.
이게 길드원들
난 구경만 했지, 아이짱 방송은 맨날. <laughs>
이거.
아, 자주정글도 필요해요?
필요 없어요?
아, 예, 잘
필요 없어요?
<laughs>
쓸게요. 예, 잘 쓸게요.
아니야.
아, 필요 없어요.
예, 잘 쓸게요.
<laughs> 아, 필요한 거 아니에요? 주변에 아니 집에 많길래.
롤비예요, 롤비?
네, 원래 롤비예요.
티어가 어떻게 돼요?
지금은 E3이요.
다음에 뭐 CK 같은 거 같이 합시다, 우리. 예.
아이고, 아유, 감사하죠.
정말 정말.
어떻잖아, 궁금한 거 있지요?
뭐죠?
읍지읍지랑 얘기했는지요?
읍지랑 얘기를 했지요.
뭐라 하는데?
읍지도 되게 긍정적이야. 근데 내가 하자고 하면 우리 팀 선택할 것 같아.
아,
학답 주면은.
우리 길드 만들 거라고 오라 그래. 어떤지요?
우리
같이 할래?
동료가 되라 이런 거? <laughs>
응.
전화해볼게. 기다려봐. 확실히 갈게.
드리면 좀 완벽하다.
자나보다. 자나본데?
자는 걸까 아니면 그냥 안 받는 걸까?
아니. 그게 아니라 읍지랑은 제가 또 디아블로도 하고 그저께 부산도 갔다 왔어요. 대회 하느라. 읍지도 같이 하고 싶어 하는데 우리가 길드를 만들지 안 만들지 몰라가지고
확답을 안 줬어가지고 다들 길드를 만들면 오고 싶다는 사람이 진짜 많은데 내가 계속 길드
맞아 많아.
<clears throat>
만들지 말지 고민을 했었단 말이지요. 빡겜 말고 주력 이렇게 와치상처럼 싸움 나가는 주력을 먼저 해놓고 너무 뒤처지지 않게 다 같이 장비도
어,
비슷하게.
맞추고 올리자.
어, 너무 좋.
그리고 아무것도 안 즐기면 안 되니까 RPG도 이제 즐기면서 이렇게 하는 길드를 만들려고 하는 거라서.
오. 나 한 명 혹시 데려와도 되나 같이? 광부긴 한데 이제 배그 BJ라서 피지컬이 좀 괜찮거든?
와, 그건 좋아.
김세아라고.
세야 좋지.
나쁘지 않아, 나쁘지 않아. 왜냐면 피지컬 좋은 이 사람이 좀 별로 쓸모가 없어가지고 피지컬 좋은 남자를 좀 뽑으려고 했는데 여자분이 피지컬이 좋으면 시청자들도 좋아함.
인정. 나 근데 궁금한 거 있어요.
아, 맞.
혹시 우리 이 길드명은 몰차마트로 계속 가는
아니,
아, 아니지요.
겁니까?
바꾸죠. 왜 그래요?
바뀌지요, 바뀌지요. 왜 너무 허접 같아?
저희 너무 바깥아 보였죠, 저희가?
<laughs> 아, 너무, 너무, 너무 호적 같아가지고.
<laughs> 그리고 아이짱이가 쪽단이랑 엄청 친하거든? 한 6, 700만 원을 줘가지고
맞아, 와치상.
<laughs>
호감자가 너무.
와차차가 지금 개 좋은 게 뭐냐면 본주리님이 오늘 새벽에 아침에 이짱이 불러가지고 돈 많이 빌려줘서 고맙다고 혹시 이자로 받고 싶은 거 있냐 해서 내가 그냥 와차차가 너무 약해서 강해지게 만들어줬으면 좋겠다고 했더니 4차 제로를 주겠다고 했지요.
오, 오,
아, 진짜?
4차 만들어주시겠대.
거짓말! 아이짱!
지린다.
밥을 주려고 했는데 말이지요.
김치 먹으면서 급식 버렸지요.
밥을 다 팔아버렸지요. 이거 탄 건 드시지요.
와! 아니, 엘스톤 너무 많이 있어가지고 아이짱 장비가 와서 재료 많은데 이거 누구 대장장이한테 부탁해?
아, 그러니까 누구 대장장이한테 하지?
<laughs>
아, 진짜.
아, 근데 내가 아직 4차가 아니어가지고 4차가 더 성공률 높은데.
아무튼 그러면은 그 걸보 언니야 친구분도 할 의향이 있다고 했는지요?
물어봐야 되는데 안 해도 상관없으니까 난 일단은 같이 하는 걸로 가자. 그 길드명은 꼭 바꿔주고.
오!
아, 길드 제대로 창설할 때.
<laughs> 연금술사랑 길드면 너무 좋았다.
아니.
그냥 마지막 조각이 딱 완성된 느낌인데? 우리 확정 멤버 4명에 읍지면 5명. 거기에 호진이가 방금 왔었거든? 근데 걸보 누나 오니까 이게 뭔가 다시 마크를 걸보 누나.
아직 꺾인 게 세워졌어?
살짝 지금 왜냐면은 무기가 터진 것도 그렇고 이 모이차마트에 무력이 살짝 약하다 보니까 짱이 무력이
내가 알기로 무기가 터지면서 꺾인 걸로 알고 있거든?
아.
약해가지고.
에?
에?
저기요. 나와보세요.
<laughs> 약한 척 하는 거 좋아.
죄송해요.
우리 발톱 숨기고 있다 갑자기 1등 하자 그냥.
근데 사실 그게 가장 좋긴 해.
좀
우리 누가 봐도 지금 약하다고 생각하거든? 은근 이렇게 해놓은 다음에 사람 뒤통수 치는 거지요.
그리고 맞아. 왜냐면은 여기 다 통제하는데 난 통제 안 하더라. 혼자 솔플러인 줄 알고 불쌍해서 아이짱이랑 팀이라 하면은 다들 아이고야 이러면서
뭐야, 내가 모래주머니야? 뭐야?
아니 그냥 사냥하래 그냥. 너는 하래 그냥. 그러면 길드 이름 뭘로 하지? 길드 이름 중요한데.
근데 어떤 느낌의 이름이었으면 좋겠는지요?
약간 스토리가 있는? 외우기 쉽고 약간 해적단처럼 누가 봐도 딱 떠오르는 그런 거?
오. 아.
근데 사실 지금 사람들이 다 원피스 쪽으로 따라하고 있어가지고 그 스토리의 흐름을 따라가려면 우리도 그런 비슷한 걸로 장명을 하는 것도 나쁘지는 않을 것 같단 말이지요.
뭐야. 칠무해? 7명?
근데 우리 칠무해 대신에 무해 어때?
아, <laughs> 좋은데?
<laughs>
<laughs> 거기다가 이거 봉준이의 무 해가지고 너무 약간 봉준 여기가
그러니까.
뭐?
무해.
오.
좋은데?
그래서 뭔가 자기가 좋아하는 캐릭터 뭐 있으면은 등에 다 박으면 되나?
칠무해를 비슷하게 할 거면 거기에 있는 사람 중에 마음에 드는 거 하나씩 담당해. 비슷한 느낌으로 스킨 만들어주세요 하면 오빠들이 만들어주니까.
오. 만들어준다고? 내가 부탁하면 안 만들어준다.
부탁해. 안 해줘? 오빠들 좀 해주지요. 아찌지 열심히 하는데. 물론 지금은 열심히 안 했지만 이제 열심히 한대.
왜 그래?
아, 네.
아이짱이 또 프레임 씌운다. 또 전투 못한다 프레임 씌우고.
프레임이 아니고 디아블로 하러 갔잖아.
성급하고.
롤 하러 갔잖아. 맞잖아. 내는 농사만 하고 있었는데 자기 혼자서 나들이 나가가지고.
그거는 다
맞아 아니야? 맞지? 맞아. 프레임이 아니다 이 말이야. 아.
그게 맞긴 한데 그 대회라 가지고 어쩔 수가 없었어요. 아. 실무회에서 여러분들 누가 제일 센데요?
실물은 다 세지, 다 세지.
도플라밍고? 아니지. 거기서도 1등 있을 거 아니에요.
근데 우리 칠무해 확정 난 거야?
걱정 아니지. 그냥 얘기하는 거죠.
뭐?
얘기하는 거예요.
아?
아니 또 좀 더 좋은 게 있을 수도 있잖아. 거기 너무 몰입했다 지금.
아, 미호크야?
너무 몰입했다.
미호크는 근데 미호크는 걸뽀 누나 가야 돼.
<laughs> 저기 귀 막았어 지금.
왜냐 검객이잖아. 인정?
아니 아직 결정 안 났다고 방금 얘기했는데.
아, 그러니까
<laughs> 웃겨.
아니 무슨
아, 이거 진짜 우리 3명 딱 맞춰서 한번 사냥 가야겠다 이거. 통제 가자 우리 3명도.
너무 같다. 통제.
아, 가보자.
<laughs> 통제.
아, 가보자. 아니, 우리 할 수 있어.
길마야 길마.
요요 반갑지요.
뭐야, 안녕하세요.
<laughs> 우리가 널 섭외하러 왔어.
반갑지요. Hello hello. 혹시 길드에 관심이 있으신지요?
근데 저는 뭐 해주시면 감사한데 제가 마린이라서 도움이 될 수 있을지요?
아, 괜찮지요. 우리 막 빡게임 하는 길드 아니고 그냥 컨텐츠 나오는 거 즐기면서 이제 힐링도 하면서 그런 길드라서 막 그럴 필요까지 없지요. 시간만 많으시면 되지요.
시간은 완전 갈아넣지요.
그럼 충분하지요. 혹시 세아님 잘 몰라서 그런데 직업이 뭐지요?
전사 광부 대장장이.
아, 전사시구나. 그럼 완전 좋은데?
뭔가
그러면 전직 먼저 합시다.
어떤 전직이요?
우리랑 같이 하는 거 맞지요?
같이 해요.
아, 좋아요,
전 좋아해요.
<laughs>
좋아요. 그러면 생활 직업을 명인으로 올릴 건데 혹시 재료는 다 있으신지요?
좋아.
네.
돈이 얼마나 부족하신지요?
50만 원이 없어요.
갑시다. 이거 쓰고 남은 거 나중에 주지요.
헐, 왜 이렇게 부자예요?
그 서버에서 짱 부자지요.
와, 장인 광고,
아.
와, 좋아, 좋아.
장인 광고. 장인 광고.
최고, 최고.